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칭찬을 받고 산다는 것은 참 행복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칭찬을 받기는 받는데 어디에서 누구에게 그 칭찬을 받고 상금을 받는다에 따라서 그 크기의 정도가 달라지는 거겠죠. 어, 물론 우리가 보면은 우리나라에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대통령 상도 있고 교육부 장관 상도 있고 또 학교장 상도 있고 동창회장 상들도 있고 상들이 많았어요. 근데 우리가 느낄 때 그래도 가장 영광스러운 상은 대통령상을 받는 거겠지요. 그것처럼 우리가 칭찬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밝히기를 맨 마지막에 받는 상, 누구에게 받는 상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상을 받느냐 하면은 칭찬이라는 상을 받을 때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생을 다 살고 난 다음에 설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모든 성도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외적으로 또는 영적으로 풍요로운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물론 있어서는 안 될 일들도 많이 있었지만은 많은 재능을 가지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은사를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또 인력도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일반적인 입장으로 볼 때는 풍요롭게 아주 부흥이 잘 되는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볼 때는 야, 고린도 교회 굉장히 부흥됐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넘쳐난다. 고린도 교회는 사람의 숫자가 무슨 일을 하려고 보면은 인력이 넘친다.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는 풍성하고 비교적 성장한 교회, 부흥한 교회, 좋은 교회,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딱 한마디로 뭐라고 판단하셨냐면은 어린아이 같은 교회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 같은 교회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린도 교회는 이제 주님이 판단하시는 그 판단 속에서 우리가 아무리 고린도 교회 은사가 넘치고 인력이 넘치고 고린도 교회가 숫자가 넘쳐서 아, 부흥한 교회다 그렇게 말해봤자 주님이 어린아이 같은 교회다 그래버렸으니까 고린도 교회는 어린아이 같은 교회예요.
근데 왜 그랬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원인이 분쟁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교회는 화합이고 평강이지 분쟁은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신 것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죠. 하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에게 칭찬받아야 되겠습니까? 주인에게 칭찬받아야 되죠. 우리를 세워준 자가 주님이세요. 우리에게 복을 주실 자가 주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것이 먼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주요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먼저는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라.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예요. 그리스도의 일꾼은 누구입니까? 이제 조금 후에 말씀하겠지만은 그리스도의 일꾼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목사님이나 뭐, 뭐 장로님들 뭐 그런 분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을 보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예수 믿는 성도는 다 일꾼이에요. 그리고 오늘 일꾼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비밀을 맡겨주셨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되겠죠. 우리가 진짜 내가 일꾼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 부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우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세웠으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꾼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고 맡겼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비밀, 감추었던 비밀을 드러내서 밝혀내는 일을 하라. 이게 말하자면은 일꾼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일꾼이 지식이 많고 학력이 많고 배운 것이 많고 말도 잘하고 재능도 많고, 그러니까 성도들은, 일반 성도들은 야, 정말로 훌륭한 종이다, 훌륭한 일꾼이다, 그렇게 하고, 그런 것이 조금 부족하면은 아, 그냥 낮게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솔직하게 말한다면은 뒤떨어질 것이 없다. 그리고 나도 특별히 교회에서 잘못한 것이 없다. 그러나 나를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니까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만약에 인간적으로 판단하면 나도 할 만큼 했다. 나도 그래도 배울 만큼 배웠고 교회를 섬길 만큼 섬겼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왜냐하면은 마지막 최종 판단하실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그분이 판단할 때는 우리의 재능이나 우리의 학력이나 우리의 다니는 신앙의 연조나 이런 것들로 절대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뭘로 판단하신다고 오늘 말씀하냐? 그리스도의 일꾼, 비밀을 맡은 자에게는 얼마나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서 세상에 알리고 그 비밀을 드러내는 일을 충성스럽게 했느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깨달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꾼에게 요구되는 제일의 덕목은 우리의 학력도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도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도 아닙니다. 우리의 건강 문제도 아닙니다. 일꾼에게 요구되는 제일의 덕목은 충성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가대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사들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맡겨준 일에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그럴게요. 나는 교회에서 맡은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는 교회에서 맡은 것이 없어요. 교사도 아니고 또 성가대도 아니고 안내위원도 아니고 주차위원도 아니고 또 식당 봉사도 아니고 방송실 봉사, 임마누엘, 나는 맡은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꾼이 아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다 일꾼이에요. 그 일꾼은 뭘 충성해야 됩니까? 출석하는 것 충성해야 되죠. 예배 출석하는 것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보고 말씀대로 살려고 충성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는 다 일꾼이라는 것이고 일꾼에게 요구되는 것이 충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최후의 심판자가 누구인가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고 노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나도 나를 평가하지 않겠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의 일꾼들을 평가하지 말라. 그 평가는, 판단은, 최종 판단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최종 판단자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칭찬이 최고의 결론이며 영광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온 성도들이 야, 저 사람 참 잘한다, 아무리 잘한다고 해봤자 그 마음 깊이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최후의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을 때 그것이 최종 판단이고 최고 판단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판단받기를, 그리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복음 사역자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점을 교훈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는 복음을 나가서 증거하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교회 안에서 복음을 연구해 가지고 복음을 알려주는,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그 일을 하는 일꾼이 있고, 비밀을 맡은 복음의 일꾼이 있고, 또 하나 복음의 일꾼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사업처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웃에 돌아가서 알지도 못한 세상, 캄캄하고 어두운 세상에 가서 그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두 가지 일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복음 사역자들을 함부로 사람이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선 복음 사역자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로 인간적 판단의 대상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의 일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분도 그리스도의 일꾼, 나는 아니야, 그런 생각 말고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그 왜 그리스도의 일꾼이냐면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누가 세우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세우셨어요. 예수의 피로 여러분 세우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우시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르시고 여러분과 저는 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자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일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했잖아요. 방송일, 뭐 주차일 또는 운전, 운행해주고 안내하고 이거 다 누구 위해서 합니까? 목사 이해합니까? 장로 이해합니까? 아니면 여러분 낫내놓으려고 합니까? 누구를 이해합니까? 에? 누구를 이해해요? 그리스도를 이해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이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하는 거예요. 바울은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세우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종은 주인의 뜻을 살펴서 적극적으로 충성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일꾼에게는 맡겨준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
자, 이걸 오늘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 목회자의 제일의 사명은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연구하여 성도들에게 잘 알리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목사의 기능에는 목회자라고 부릅니다. 그 목회자라고 부르는 것은 뭐냐 하면은 목사는 뭐냐, 교인들 또 심방도 해야 되고 또 아픈 사람도 찾아가서 기도도 해야 되고 또 당회도 운영해야 되고 재직에도 또 운영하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일, 다른 것은 조금 부족하고 못할지라도 이것만큼은 생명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의 기능이 뭐냐 하면은 복음을, 비밀스러운 복음을 연구하여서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천국이 어떤 곳인가? 지옥이 어떤 곳인가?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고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우리는 어떻게 교회를 섬겨나가야 될 것인가? 성경 육십육 권 속에서 말씀을 연구해서 그 비밀을 여러분들에게 드러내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목회자를 통하여 드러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의 갈 길을 알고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나의 사명을 알고 천국의 목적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 성도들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에 돌아가서 믿지 않는 식구들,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가서 이 복음의 비밀을 알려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지금 얼마나 어둡습니까? 제가 가끔 설명할 때, 이야기할 때 이런 우스운 이야기 하나씩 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제가 어렸을 때, 예, 어렸을 때 기억이 뭐냐 하면은 달, 달. 우리 시골이니까 저녁 먹고 나면은 와상에, 예, 그 누워있는 데라고 와상, 나무 대나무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기 대부분 다 시골 사람은 누워가지고 뭐 별별 이야기 다 하죠. 그런데 달나라를 보면서 그때 달나라에는 뭐가 들었느냐? 개수나무하고 토끼가 들어있다. 그렇게 배웠어요. 들었어요. 그래서 와상에 누워서 토끼는 어떤 것이고 개수나무는 어떤 것이냐? 그러면은 또 어떤 사람이 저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 개수나무고 토끼고, 진짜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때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미련한 이야기입니까? 알지 못했어요. 달나라에는 뭐가 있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귤이라는 거 하나, 귤이 하나 있습니다. 이 귤은 그냥 귤이고 어, 먹으면 달고 맛있고 아 이거 귤 좋다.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먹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연구하는 사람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귤 안에는 비타민도 또는 뭐, 뭐 비타민 A, B, C, 나중에는 또 더 깊이 연구하게 들어가니까 비타민에도 A도 있고 B도 있고 다 해서 이런 이런 것들이 다 있다. 그걸 만들어 연구해 내는 거예요. 많은 것을. 이 세상에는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모든 것들에 가득가득 다 차 있어요. 가득가득 차 있어요. 언젠가 제가 그러죠. 찻집에서 아, 요새 좀 마음이 좀 피곤하고 그런다니까 그러면 캐모마일을 마시십시오. 왜냐하니까 그 속에는 우리 심장을 따뜻하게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는 요소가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그거 마시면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 속에 감춰진 것을 연구하여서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사람이 그 속에 감춰 있는 것, 지금 밝혀진 것들, 귤 하나에 들어서 있는 성분을 많은 식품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을 다 이게 밝혀내니까 우리는 아, 귤 속에가 저런 것도 들어있어? 이 우리는 놀라겠지만요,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지혜는 아직도 그 안에는 그 속에서 비타민 A에서 또 밝혀질 것들이 앞으로 가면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을 말하자면은 감추고 있던 거예요. 없었던 것이 연구에서 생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가지고 창조하셔서 하나님이 그 속에다가 지혜로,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로 다 그 속에다가 충만하게 넣어놨어요. 그것을 우리 사람들이 연구해서 아, 귤 하나 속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 밝혀내니까 우리는 이제 그걸 알게 되어지고, 아, 그래서 아, 이건 나는 당이 높으니까 이건 안 먹는다. 나는 혈압이 높으니까 이건 안 먹는다. 그걸 어떻게 알습니까? 밝혀진 의학을 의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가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모를 때는 천국에 대해서 알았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습니까? 예수에 대해서 얼마나 알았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받는 줄 어떻게 우리가 알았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섬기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오늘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는 제로예요. 아무것도 몰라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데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내가 만약에 저 달나라 안에는 개수나무가 들어있고 토끼가 들어있고 그러면은 달나라의 지식을 잔뜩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아휴, 이런 무식한 놈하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지식은 가득 찼어도 영생에 대해서는 무지하고 있어요. 천국이 있는데 지옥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믿어야 영생 얻고 구원 얻는데 그걸 모르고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예? 천년 백년 살 줄 알고 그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그걸 밝혀줘야 됩니까? 누가 그걸 가서 알려줘야 됩니까? 안 믿는 내 남편에게, 안 믿는 내 아내에게, 안 믿는 우리 자녀들에게, 안 믿는 우리 가족들에게 누가 알려줘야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저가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저는 교회에서 성경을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더 천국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도록, 더 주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계신 것을 밝혀주고 알려주는 연구를 해서 그 일을 맡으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에, 이웃에, 여러분의 생업터에 돌아가서 알려야 되잖아요. 비밀을. 천국이 있습니다. 지옥도 있습니다. 예수 믿어야 영생 얻습니다. 예수 믿지 아니하면 영원히 지옥 갑니다. 이 생에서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이 비밀을 알려야 되는 거예요. 이 일을 안 알리고 있는 거죠. 한마디도 말 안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그리스도의 일꾼의 역할을 감당을 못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의 일꾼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예요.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들에게 가서 알려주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과거에는 얼마나 무지했습니까? 이전에 우리도 무지해서, 무식해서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고, 옛날에 그랬죠. 예수 믿고 구원 얻으세요 그랬더니 교회 가면 구원 준다고 왔다. 구원을 준다고 해요. 일 원, 이 원, 삼 원, 사 원 구원 준 줄 알고. 그 옛날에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무지죠. 영적 무지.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이웃에서 밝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신 것을 들었어요. 대소간에 요즘에 여러분 죄송하지만은 우리 젊으신 분들은 명절 돌아오면은 명절 명자만 들어도 스트레스를 먼저 받는다 그러죠. 왜 받는가 하면은 식구들 모여가지고 그냥 상 차리고 막 이게 복잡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집 명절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계속 자기 일가 친척들을 돌아가면서가 아니라 우리 집에서만 모이자. 근데 그 이유를 이야기하더라고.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내가 남의 집에 가서 거기서 먹으면서 복음을 이야기하면은 효과가 떨어지지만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우리 집에 불러다가 삶아서 먹이면서 예수 믿자고 전하면은 훨씬 더 복음이 쉽게 전해지고 자신 있게 전해지기 때문에 그게 목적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여러분은 나가서 비밀을, 하나님의 비밀, 천국의 비밀, 구원의 비밀을 알려야 될 일꾼이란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 사람에 대한 확정 판결권은 오직 주님만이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안에서 가장 문제가 발생한 것 중에 하나가 고린도 교회 문제는 우리가 살펴보니까 고린도 교회 문제는 성경에 보면은 일 장부터 문제가 어디서 되냐면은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바울에게, 나는 게바, 베드로에게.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그냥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그래서 네 개 파가 갈려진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했느냐? 삼 장에 가서 보니까 사람을 외적으로 판단했다는 거죠. 아볼로가 훨씬 더 말을 잘하더라. 설교를 더 잘하더라. 바울이 훨씬 더 은혜롭게 하더라. 외적으로만 다. 그리고 뭐예요? 게바가 원래 맨 먼저 사도된 사람 아니냐. 그래서 이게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주의 사역자들을 판단하지 말라. 왜냐하면은 우리의 판단은 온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다 똑같은 사람을 우리 주님은 다 세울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을 세우고, 어떤 사람은 여기에 더 치중한 사람을 세우고, 어떤 사람은 저기에 더 치중한 사람을 세우고. 그래서 우리는 단 하나님은 맡긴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리고 그 판단은 하나님께 있다. 여러분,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할 수 있는 대로 판단하지 마세요. 주님께 맡기시고, 주님이 다 보고 계시고, 주님이 다 하시고, 마지막에 가서 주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에게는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평가하고 판단할 권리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권세와 능력은 도리어 다른 사람을 섬기도록 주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의롭다고 하셔야 진정으로 의로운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아도, 온 교회가 칭찬을 아끼지 않아도 오직 칭찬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온전한 칭찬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만큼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일꾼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일꾼에게는 비밀을 맡겨줬습니다. 하늘의 비밀, 영적인 비밀, 구원의 비밀, 영생의 비밀, 천국의 비밀. 이거 여러분 나가서 열심히 세상에 밝혀서 알려서 여러분 입으로 여러분이 밝혀내서 한 사람이라도 알고 돌아온다면은 이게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일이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을 믿습니다. 과거에 우리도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았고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는지 알지도 못하고 살아왔고 무엇이 가장 귀한지 알지 못하여서 세상 것에 모든 정성을 다 바치고 살아왔던 저희들이었지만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이 일꾼으로 천국의 비밀을 맡겨주셨사오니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삶의 터전에 돌아가서 이 비밀을 밝혀내는, 밝혀서 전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